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노동해방투쟁연대에서 활동하는 이청우입니다. 가자 노동해방 채널에서 야심차게 시작합니다. 세상을 콕콕 찌르는 이야기. 노동해방투쟁연대의 온라인 기사를 통해서 이슈가 되고 있는 사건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노동자의 눈으로 분석하고 어떻게 싸워나갈 것인지 함께 고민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동해방투쟁연대에서 같이 활동하는 이용덕 동지 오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노동해방투쟁연대에서 활동하고 있는 이용덕입니다. 제가 사실 영상 체질은 아닌데요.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저랑 이청우 동지랑 스타일이 많이 달라서 케미가 안 맞는데요. 그래도 잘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자, 제가 잘해서 사회자를 바꿀 수 있는 권한이 저한테 주어졌으면 좋겠습니다.
하하하. 그게 될까요? 오늘은 택배 노동자들의 죽음과 관련해서 얘기를 나눌 겁니다. 어제도 한 분이 또 돌아가셨죠.
네, 네, 네.
예. 경기도 곤지암 허브터미널에서 배차를 마치고 주차장 간이 휴게실에서 휴식하던 중에 쓰러지셨고 병원으로 옮겼으나 결국 사망하셨다고 합니다. 올해만 벌써 열세 명이에요. 그러자 어제 씨제이 대한통운에서는 사과문을 발표하고 대책을 내놓았습니다. 씨제이 대한통운 박근희 대표이사의 사과 어떻게 보셨습니까?
아, 사과문 전체 읽어보셨어요?
예, 봤습니다.
예. 딸랑 열세 줄, 세 줄, 열세 줄이잖아요. 그러니까 택배 기사, 돌아가신 택배 기사님의 명복을 빌고 유가족들에게 위로를 표, 표, 표명하고 심려를 끼친 국민들에게 어, 뭐, 사과드린다. 어, 이런 얘기는 있었어요. 근데 진짜 사과는 자신들이 무엇을 잘못했는지를 밝혀야 되잖아요. 근데 그건 한마디도 없어요. 그냥 물량이 늘어나는 과정에서 자신들이 살피지 못한 부분이 있는지 어, 돌아보겠다 이런 내용이거든요. 씨제이 대한통운만 벌써 몇 명이 죽었는데 이게 진정한 사과일까요?
대책에 대해서는 그럼 어떻게 보시죠? 어, 우선 분류작업 인원을 사천 명으로 어, 늘리고 택배 기사들이 업무 시간을 조정할 수 있는 시간 선택 근무 제도를 도입하겠다고 했습니다.
매년 오백억 원을 투입해서 어, 분류를 지원할 수 있는 인력을 사천 명으로 어, 만들겠다는 거거든요. 근데 언론에도 나와 있듯이 이미 예, 천 명은 투입되어 있어요. 그래서 삼천 명을 투입하겠다고 하는 건데, 그 삼천 명이 투입된다 하더라도, 어, 결국 분류 작업을 거두는 정도거든요. 분류 작업 자체가 없어지는 게 아니고, 어, 지난번에 명절 전에 이천육십칠 명을 택배업계가, 어, 투입한다고 했어요. 근데 고작 삼백여 명을 투입했습니다. 그것도 조합원이 있는 그 대리점, 터미널, 어, 에만 투입을 하는 꼼수를 부린 거죠. 무엇보다 가장 큰 문제는 그 삼천여 명이 그 불안정한 아르바이트 노동자로 투입하겠다는 거예요. 안정적인 정규직 일자리로 만들겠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시간 선택 근무 제도를 만든다고 하는데 지금 광주 지역 그 택배 노동자들이 한 건당 받는 수수료가 팔백팔십 원입니다. 대리점 소장이 떼어가죠. 그러니까 한 칠백오십 원에서 팔백 원 선을 받는데요. 이게 이십오 년 동안 한 번도 오르질 않았어요. 이렇게 수수료가 낮은 현실에서 노동자들은 한 건이라도 더 해야, 어, 먹고 살 수 있는 거죠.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저임금으로 묶어두고 수수료를 올리지 않고 자유롭게 시간을 선택해라? 이게 말이 된다고 보십니까?
씨제이가 투자하겠다고 한 오백억, 제가 계산을 해봤는데요.
네네.
오백억을 삼천 명으로 나누면 연봉이 되겠죠?
네네.
천육백칠십만 원 정도 나옵니다. 이거 최저임금도 안 되는 거 아닌가요?
이 뭔 개소리야!
일용직 알바를 투입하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최저임금도 제대로 안 주면서 단시간으로.
이런. 예. 그 다음엔 전체 대리점을 대상으로 산재보험 백 퍼센트 가입을 권고하겠다. 예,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네.
이건 어떻죠?
이게 강제성이 없습니다. 대리점과의 계약 조건도 아니고 권고하겠다는 건데요. 그럼 권고를 안 따르면 어떻게 할 건가요? 민주당에서도 특수고용 노동자들이, 어, 적용 제외 없이 산재보험 가입할 수 있다는 법안을 뭐 발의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법안이 언제 통과될지도 모르지만 통과된다고 하, 하더라도 이 특례로 묶어두고 가지고 특수고용 노동자들은, 어, 본인 부담 오십 퍼센트를 내야 돼요.
음,
일반 노동자들은 그 사업주가 백 퍼센트를 내잖아요. 이번에 그 돌아가신 씨제이 대한통운 김원종 씨 그 산재, 어, 적용받지 않겠다 대피를 해가지고, 어, 그 사실이 밝혀졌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그래서 이제 산재 승인을 받을 수 있는데 삼 년치 보험료 칠십오만 원을 내야 됩니다.
어,
이런 상황에서는 사실은 보험료가 내기가 어려워서, 어, 산재보험에 가입하기 힘든 노동자들이 생겨날 수밖에 없는 거죠.
경북 칠곡의 쿠팡 물류센터에서도 노동자가 죽었습니다. 쿠팡은 분류 업무를 시킨 게 아니라 비닐 뭐 작업을 시켰다 이렇게 얘기하고 주 오십이 시간을 지켰다 이렇게 말합니다. 노동시간이 그렇게 길지 않다는 거죠. 그런데 동료들이 얘기하는 건 다릅니다. 동료들은 뭐라고 하냐면, 예, 죽은 덕준 씨가 하는 일이 자기가 하는 일의 열 배쯤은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쿠팡의 말은 어처구니가 없는 게, 그 돌아가신 덕준 씨가 심야 노동을 했어요. 그러니까 택배 노동자들도 배송을 할 때 늦게까지 심야 노동을 하잖아요.
네.
분류하는 노동자들은 심야에 분류를 하죠. 그러니까 심야 노동을 했는데 그 심야 노동의 위험성이 얼마나 큰지는 다 알려져 있는 거 아닙니까? 근데 쿠팡은 그런 얘기를 안 하는 거예요.
이용덕 동지도 얼마 전에 택배 알바 하셨다고 들었는데 직접, 예, 직접 경험해 보시니까 어떻던가요?
네네, 예. 일단 택배 상하차 알바를 좀 했었는데요. 정말 비닐 작업이든 분류 작업이든 상하차든 정말 눈코 뜰 새가 없습니다. 십 분 일하면 마스크가 다 젖더라고요. 이천십구 년 상반기 씨제이 대한통운의 영업이익이 이백삼십억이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상반기 영업이익이 무려 팔백삼십억이에요.
어,
얼마나 늘었습니까? 물론 물량도 늘었지만 그만큼 노동자를 쥐어짰다는 거죠. 어, 정말 이렇게 쥐어짜서 이렇게 많은 이익을 누리고 있는데 택배 노동자들의 현실은 정말 비참합니다.
어, 말씀하셨듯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어, 택배 물량이 엄청나게 늘었고 택배 자본은 떼돈을 벌었고 노동자들은 죽어나갔습니다. 문재인 정부도 이 문제를 그냥 침묵할 수는 없으니까 필수 노동자 어쩌고 하면서 대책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아무것도 바뀌지 않는 거죠. 네.
어, 예를 들어 고용노동부 박화진 어, 노동정책실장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음.
분류 업무에 대해서 택배 자본은, 어, 분류 업무도, 어, 부수적인 일, 일이다. 이렇게 주장하는 것을, 어, 면밀히 살펴봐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면밀히 살펴봐야 한다고 하지만 결국에는 여전히, 어, 자본의 편을 들고 있는 거죠. 분류 업무 폐지가 도대체 몇 년 동안 지금 계속 나온 얘기인데 이제서야 대책을 내고 그것도 아직까지 면밀히 살펴봐야 된다?
이런 식이니까 뭐가 나올 리 있겠습니까?
맞습니다. 결국은 노동자들이 싸워야 하는 문제네요. 예. 택배 노동자들에게 노조할 권리, 저항할 권리가 보장돼야 최소한이라도 생존을 지켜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추석 전에 택배연대 노조가 어, 분류작업 거부, 파업이죠.
네네.
이걸 하려고 하다가 정부 대책을 보고 어, 이거를 유보했습니다.
예.
근데 그때 그 파업을 단행했으면 어땠을까라고 하는 아쉬움이 남아요.
네. 물론 이제 그 추석 명절에 물량이 많잖아요. 그리고 그런 선물을 기다리는 어떤 시민들이 많잖아요. 그런 것들을 고려했을 수도 있고 또 조직력들을 고려했을 수도 있고 그래서 유보를 했는데요. 음, 앞으로 어떻게 싸움이 어, 전개될지 모르겠지만 지금 문재인 정부가 어떤 사회적인 압력, 어, 택배 자본도 마찬가지죠. 이런 것 때문에 대책을 내놨다는 거죠. 근데 이 대책이 앞에서 살펴본 대로 절대 근본적인 대책이 될 수 없고, 이런 대책조차도 노동자들이 싸우지 않으면 뭐 그것조차도 이행이 안 되겠죠. 만약 음, 택배 노동자들이 택배를 일주일만 멈춘다면 뭐 상상이 가세요? 어, 지난 팔월에 어, 택배 없는 날이 있었는데요. 근데 노동자들이 좋아하긴 했지만 그 다음날 또 물량이 이만큼 쌓이니까 정말 힘들었다고 또 하더라고요.
<laughs> 예.
근데 택배 없는 날이 어, 정말 이틀 삼일만 돼도 이 사회가 노동자들을 다르게 볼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만큼 노동자들이 헌신하고 있는데 택배 노동자들만이 아니라 보건의료, 공무원, 수많은 노동자들이 이 사회를 지탱하기 위해서 지금 모든 걸 바치고 있습니다. 음, 이제는 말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이제는 나서야 된다고 생각해요. 택배 노동자들이 어, 이후에 조금씩 뭉치고 다시 싸움을 해나간다면 민주노조 운동 전체가 달라붙어야 되고요. 또 보건의료 노동자들이, 또 공무원 노동자들이, 공공운수 노동자들이 자기 권리를 얘기한다면 그것은 자기 권리가 아니라 이 사회 전체 노동자의 권리고 노동자의 안전이고 노동자의 생명이라는 그런 긴장감을 가지고 달라붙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건의료 노동자들, 공무원 노동자들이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해 맨 앞에서 싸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택배 노동자들, 배달 노동자들, 그리고 수많은 노동자들이 코로나십구 시대에 우리의 삶을 지켜주고 있습니다. 더 이상 일하다 죽지 않게, 그리고 택배 노동자들의 권리를 위해서 민주노조 운동 우리 전체가 함께 힘을 모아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살펴본 노해투 기사는 댓글로 올려놨으니까 어, 들어가서 보시기를 권해드리고요. 어, 댓글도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제가 살아남아서 다시 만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도와주세요, 여러분. 같이 할까요? 구독과 아, 좀 같이 합시다.
아, 혼자 하세요.
자, 구독과 아니, 좋아요를 해야죠.
구독과 아, 네.
자, 다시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laughs> 감사합니다.
좋아요. 감사합니다.